이른 새벽 마창대교를 지나 김해공항에 왔습니다. 8명의 남자가 떠나는 베트남 여행기 전해보겠습니다. 언제나 분주한 공항에서 이른 아침을 해결합니다.
맛있게 많이 드십시오. 저는 꼬막 비빔밥을 먹고 있습니다.
베트남 국제항공기를 타고 제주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닭다리. 네, 뭐 소고기.
4시간 30분을 날아 베트남 노이바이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베트남 하노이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죠?
덥고 습한 곳에서 1시간 30분을 기다려 저의 캐리어를 찾았습니다.
드디어 기다린 시간이 영광이네.
와, 진짜 너무 힘들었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노이바이 터미널에서 가이드를 만나 서로 인사 나누고 다음 장소로 이동합니다.
언어 능력은 되니까 조금
베트남에서도 유명한 한국 손님은 꼭 온다는 쌀국수집 들렀습니다.
오리지널 베트남 쌀국수.
괜찮네.
오, 괜찮아요?
괜찮은데.
오,
국물이 괜찮으니까. 국물이 좋은데 국수가.
이걸 뭐라 그러죠? 뭐라 그래야 되지? 빵? 그냥 빵?
쌀국수 한 그릇에 배 든든히 채우고 하롱베이로 이동합니다.
개인적으로
왠지 우리나라의 옛날 풍경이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
하더라도
가는 도중 보게 된 큰 스타디움을 짓는 건설 현장이 눈길을 끕니다.
쭉 내려가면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나라 4대 있습니다. 가시다 보면 들어와 있는 것이 40분 거리에 있는 방민이라는 도시입니다.
베트남도 이제 옛날 자전거보다 자동차와 오토바이로
야, 오토바이 많다.
가장 많이 어려운 나라라고 합니다.
왔다 갔다 하네요. 농촌과 다르게 도시풍의 새 건물들이 되게 많이 보였습니다.
60대 후반.
가이드가 챙겨준 망고 달달하니 맛있습니다.
오, 달다.
고속도로 주변 눈길 닿는 끝까지 이런 넓은 들판이 2시간여 이어졌습니다. 중간중간 산도 하나 보일 법한데 평야만 이렇게 이어졌습니다.
휴게소도 한번 와봅니다. 베트남 고속도로 휴게소의 풍경입니다.
이제 공업도시가 좀 나오네. 농촌에서 이제 공업도시로 나왔네. 아, 부산 시내 같네. 그죠? 여기 이제 강이죠, 강. 예, 바다가 아니고.
이게 이 축담 역할을 한답니다.
아,
양식하는 양식에 기록한 양쪽 공사 준비들 하고 이런 상황이 돼요.
이야, 또 왜 떼고 위에.
그러니까
진짜다. 맞네.
우와,
그래서 아마 어쩌면 여러분들이 마지막 고전적인 의미의
진짜 몇 대야 이게 지금.
우와.
얼마나 하려고 이러노. 와, 장비 봐라요.
끝이 안 보여.
락도 한 번에 이게.
아, 복권에 봐라.
장비 봐라. 와.
와, 380이다 이게 전부 다.
어?
아마 그 하롱베이고요.
와. 이제 불이 조금 있는 이제 도시에 좀
아, 저도
여기 하롱베이에 사시는
들어왔네. 아, 예.
높은 빌딩 하나 있네.
하롱베이는 여기도 이제 안쪽에 전부 다 그 명품 바지선으로 모래를 계속 퍼서 날랐어요. 빌라동은 이 나라 상위 3% 별장.
한국 노래방이 있네요. 아, 그리고 이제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서울가든에 삼겹살 먹으러 왔습니다.
내일은 이제 하롱베이 그 배 위에 선상에 섬이 그리고 가네.
자는 그림은 view는 좀 괜찮아 보이네 그래도.
이쪽으로 놔드릴까요?
안 됐나?
자, 여행하는 동안 다 같이 즐겁게 또 아무 사고 없이 여행 마무리 잘 했으면 좋겠다. 자, 우리 저 내일 보! 감사합니다.
괜찮아.
새벽 일찍 나온 덕에 일찍 들어왔습니다.
한국 시간 7시, 베트남 시간 5시. 오늘 이제 둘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한데 이제 안개가 또 많이 껴 있습니다. 오늘 시계가 좋아야 되는데 안개가 많이 껴서 어떤 그림이 나올지.
힘이 넘칠 듯 강한 기운이 느끼는 황소, 이곳에서 사진도 찍고 좋은 기운도 받아봅니다.
자, 이제 여객선을 타러 왔습니다.
아, 진짜 다금바리다.
시장에 있는 crayfish는 제일 큰 거.
와,
다금바리들은 팔딱팔딱 뛸 때 찍으셔야지.
와, crayfish 억수 크다. 와, 진짜 크다. 이야, 다금바리. 니 다금바리?
Crayfish 보지 마시고 셀카봉은 이렇게 착용하는 겁니다.
오케이, 됐어.
저는 크루즈선 타는 걸 기대하고 왔는데 우리는 이런 통통배를 타고 하롱베이로 갑니다. 저희는 8명 단독이라 선상에서 흥을 띄워봅니다. 이렇게 1시간여 가는 동안
야, 아까 그 통통했던 거 다금바리. 야, 이 귀한 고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다금바리 정말 얼마나 맛있네.
이런 다음에 한 2, 3월까지가 제일.
베트남 지폐에 새겨질 만큼 상징적인 명소라 전해지는 키스바위입니다.
야, 희한하게 써있다. 진짜 희한하게 써있네.
하롱베이를 대표하다 보니 크루즈선들이 이곳에 즐비합니다.
야, 진짜 너무 신기해, 너무 아쉽다.
키스바위를 보는 방향에 따라 큰 물고기 현상도 볼 수 있었습니다.
크루저가 진짜 많네. 야, 좋다.
크루즈선 구경하는 재미도 한몫합니다.
멋지다.
바다의 장가계라고도 불리우는 베트남 하롱베이. 1994년 유네스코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곳이며 1996개의 석회암 카르스트 지형의 섬들이 바다 위에 떠있는 모습이 마치 그림처럼 아름다운 곳입니다. 그래서 하롱, 용이 바다로 내려와 만든 곳이라는 뜻의 하롱베이라 불리웁니다.
배에서 먹는 이렇게 세팅이 있다.
Passion fruit, 열정의 과일이다. 이런 의미.
열정. 우리 인생 초대박을 위하여!
하롱베이가 산무의 바다로도 불리웁니다. 바다를 나는 갈매기가 없고 바다에서 나는 갯내음이 없다 합니다. 그리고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모래사장도 없다네요.
야, 이 아름다운 풍경이 화창하면 더 아름다워 볼 수 있는데 약간 아쉬움은 좀 남습니다. 그래도 너무나 멋진 절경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야, 섬과 섬 사이에 또 다른 섬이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야, 진짜 좋다. 자, 이제 배가 접안이 됐고 메콩동굴에 이제 왔습니다.
동굴에 지금 가는 거지?
네. 메콩동굴로 들어서 봅니다.
바다 한가운데 민물소라의 흔적과 무덤이 있습니다. 1만 년 전에 이곳에 민물소라가 서식을 했는데 지질활동의 변화로 무덤이 만들어졌다 합니다.
어머니의 품속으로 들어가는 기분으로 메콩동굴 들어가 봅니다. 오, 아이고, 많이 났네. 많이 났다.
일반적인 석회암 동굴은 습하고 물이 많은데 이제 이곳은 바다에 떠 있다 보니 물이 귀한 동굴이 되어버렸습니다.
훼손되지 않을 정도로 한번
무수한 세월의 흔적은 있지만 거의 메마른 종유석과 석순만 자리해 있었습니다.
여기가 용궁의 용금이 탄생한 스페이스니까 어쩌면 이런 걸 보고 용궁의 설화가 탄생하지 않았을까. 여기가 이제 네, 엄마.
와, 진짜 이거는 이제 완전 기어 나가네. 우와, 진짜 났다, 진짜 났다. 와, 오, 오, 완전. 여기 또 쉼터가 하나 있네요. 오, 연못 같은 데가 보인다.
용이 뱉어낸 여의주가 바다에 닿자마자 수백 개의 섬이 되었다는 전설의 바다 하롱베이.
진짜 연못 같다. 완전 저수지 같네.
9마리 용 중에 막내 용이 여의주를 토해내며 떨어져 이 나무에 박혀 죽었다 해서 이 나무를 용열목이라 불리웁니다.
이제 여러
조금 위에서 아래를 내다보니 한 폭의 그림 같은 장관이 펼쳐집니다.
옛날에 킹콩이라는
킹콩 영화의 배경이 되었다 전해지네요.
1분에 이렇게 막
와, 이거 안 닿나? 안 닿나?
찌꺼기를 남겨놓으면 그때 이제 먹지, 그거 건드렸다가는 거의 뭐.
깎아지른 석회의 기암이 절경을 더합니다.
저 산에는 올라갈 수는 없죠. 네, 못 올라갑니다. 올라가고 싶다고. 또 베트남에서 여러분들이 오셔서 여행을 하시면 동기를 이 바다가 갖고 있는 뜻이 굉장히 깊은 뜻이 있는 바다라고 합니다. 보통 인생을 60수 가까이 살다 보면 아무리 평탄하게 살아도 항상 인생은 웨이브가 있고, 내가 버리고 싶은 생각인데 가슴속 구석에 박혀 있다가 어떤 날 여기가 삶의 터전인데
이곳 원숭이가 메카로 진화되어버린 듯합니다.
완전히.
와,
야, 진짜.
오케이.
와, 이거
원숭이가 나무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보는 내내 암벽에서 바다에 빠질까봐 그게 더 걱정이 되었습니다.
진짜 애기죠. 완전 클리프 행을 하네. 와,
이거 물고 딱 바닥 한다.
이렇게 지금은 배들이 많이 들어와 있지만 고즈넉하게 우리 배만 딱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을 때 보시면 최고로 멋진 항루원을 느끼고 가실 수 있어요.
대자연이 수년간 만들어낸 침식의 결과물 아래 인간이 함께하는 풍경으로 인해 경이로움과 위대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게 여기 안에 코로나 때도
그렇지. 자, 좀 더, 좀 더. 아, 그렇지, 그렇지. 손을 더 나가야 돼, 진짜. 하나, 둘, 셋. 저기 오면 안 된다. 저기 오면,
저 우리 다 들어왔나?
저기 오면 안 된다.
다 나옵니다.
이쪽으로 산 타고 이쪽으로 베트남 여행을 처음
자, 이제 스피드보트 타러 갑니다. 흔들어 주세요.
지금부터 하롱베이 스피드보트에 탑승해 함께 즐겨보시죠. 이런 거 탈 땐 소리를 질러줘야 재밌다 해서 직접 아우성을 치시네요. 정말 속 시원한 질주 경험이었습니다.
그럼 베트남 하롱베이 여행 1부는 마치고 2부로 다시 인사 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피드보트 얼마나 겁이 났으면 쌌네요. 쌌어. 진짜 쌌네.
나는 표 안 난다.
쌌어, 쌌어. 쌌어.